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브롤스타즈 가지고 와봤고요. 아, 요즘에 여러분들 저는 좀 브롤스타즈 재밌게 즐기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서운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 요즘에 버피가 추가된 뒤로 망게임인데 재밌다고요 하실 수 있지만, 아, 이게 또 재밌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저는 왜 재밌느냐, 일단은 제 brawler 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엠즈 트로피 천 개 넘어갔고요. 스파이크, 콜트, 쉘리까지 모두 트로피가 천 개를 <laughs> 넘어갔습니다. 아, 원래 이 친구들 트로피가 천 개가 안 됐었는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버피가 추가돼가지고 열심히 게임을 해서 정말 빠르게 천 트로피를 찍었습니다. 아, 너무 강력하더라고요. 아니, 이거 버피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 아유, 근데 뭐 저는 뭐 버피를 따로 옹호하진 않겠습니다. 단, 다만 저는 재밌다는 거. <laughs> 아주 제가 또 좋다고 느꼈던, 그리고 또 재밌었던 brawler 엠즈로 오늘 게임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기대되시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자, 일단은 제가 이 엠즈로 트로피를 올렸던 모드가 하이스트 뜨거운 감자거든요. 예, 바로 한번 써먹어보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맵에서는 산성 스프레이를 들고요. 어차피 랜덤 큐여가지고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냥 산성 스프레이가 가장 범용적으로 많이 쓰이길래 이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타파워는 나쁜 냄새랑 후원 감사가 있는데, 제가 금고딜을 할 때는 나쁜 냄새를 가져가는 게 좋지만 수비할 때는 또 후원 감사가 나쁘지 않거든요. 또 후원 감사도 공격하러 들어갈 때 나쁘지 않기도 하고, 범용적으로는 후원 감사가 괜찮아서 후원 감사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게 천 트로피 대가 넘어가긴 하니까 확실히 사람들이 좀 많이 잘하시긴 하더라고요. 보자. 아, 상대팀에 프랭크가 있었어야 했는데 그러면 엠즈가 그냥 엄청나게 괴롭히거든요. 일단은 제가 상대하기 조금 힘든 칼이 나왔습니다. 자, 사이드를 좀 노려줄게요. 어차피 센터는 프랭크가 먹어주고 있으니까 좋아요. 자, 다시 한번 더 슬로우 붙여주고, 자, 허차! 궁극기로 체력 회복과 동시에 공격까지. 나이스. 자, 여기까지 먹어버리면 사실상 거의 뭐 이긴 것이나 다름이 없다.
Try some zombies.
자, 살살살. 아, 나 이거 묻었다. 아, 하지만 궁극기를 쓰면은 데미지 면역이 된다는 거. 일 초 무적. 이거 너무 좋거든요. 데미지도 쉽고 체력 회복도 하고 너무 좋죠. 자, 그리고 가젯으로 또 공격까지 겸사겸사 해주고요. 자, 요거는 잡혀주고 다음 턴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오, 맵이 다 부서졌어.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자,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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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허짜, 하차, 궁. <laughs> 너무 좋다 여러분들. 아, 이게 좀 말이 많기는 해요. 너무 brawler가 성능이 좋아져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좀 불만을 가지고 계시긴 한데, 이게 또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는 또 재밌긴 하거든요. <laughs> 저처럼 애매한 실력인 사람들은 약간 돈 찍는 느낌으로다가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상대방 멜로디의 프랭크 드라코. 야, 이거는 우리 팀이 일단 척이 있으니까 저는 완전 수비 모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엠즈가 수비하기 진짜 좋거든요. 자, 드라코 슬로우 묻혀주고 이거 궁극기 바로 켜줄게요. 상대방 위치도 밝혀줄 겸. 좋아요. 자, 드라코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거 견제 넣어주고. 아이고. 자, 우리가 척이 어차피 알아서 공격해줄 테니까 저는 여기서 이렇게 멜로디 최대한 견제 넣어주면서, 자, 좋아요, 좋아요. 어, nice, nice. 하프자 좋습니다. 자, 산성 스프레이. 자, 궁극기 써주면서, 자, 드라코 견제. 살살살. 자, 요거 어차피 우리의 아, 척이 알아서 공격을 해주니까 저는 여기서 천천히 수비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엠즈가 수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자, 슬로우 묻혀놓고. <laughs> 아니, 하이퍼 차지 궁 저렇게 쓰는 거 아닌데. 깔깔깔. 자, 다시 궁극기 탓! 와! 아, 이 궁극기 안 써진 거 좀 그렇다. 좀 컸어요, 이번 거. 자, 하지만 상관은 없다. 자, 오, nice. <laughs> Good, good. 아, 우리 팀 조합이 너무 좋은데 이거? 이거 다시 하기 눌러가지고 최대한, 아이고, 게임 끝낼 수 있었는데 판단 미스. 다음 게임에 다시 하기 눌러가지고 다음 게임도 같이 할 수 있도록 좀 제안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플레이. 제발 제발 다음 판도 같이 하자 얘들아. 그렇지! 아, 아쉽게도 프랭크는 같이 눌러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아, 상대방에 미코가 있습니다. 미코는 좀 수비가 어렵긴 하거든요. 자, 그래도 프랭크 견제는 잘할 수 있다는 거. 콜트! 아, 콜트도 좋죠. 디피에스가 진짜 높기 때문에 상대방 금고 금방 부술 수 있고요. 자, 슬로우 묻혀서 프랭크 이속 느려졌고, 자, 저는 여기서 견제만 살살살. 자, 이거 그냥 무적 궁극기 믿고 들어가주고요. 자, 엠즈까지 잡아주나요? 야야, 이게 안 잡혀? 잠깐만. 아니, 이게 왜 안 잡혀? 자, 슬로우까지. 나이스. 이거 그냥 엠즈 냅둘게요. 저거 하나 때문에 시간 끌리는 거 좀 아까워서 제가 궁극기 바로 써주면서 미코가 접근 못하게 막아주고, 자, 가제딜까지 넣어주면서 금고딜 최대한 넣어주고. 그렇지. 하이퍼차지 궁극기! 아! 좀 천천히 들어갈 걸 그랬네요. 자, 척설로가 다 깔려가지고 이거 못 막죠 사실. 자, 미코가 궁극기 쓰고 들어옵니다만 의미 없죠? <laughs> 자, 무적. 아, 까비. 평타 한 대만 더 넣었으면 됐는데. 자, 상대방 미코가 스타파워가 무슨 금고 때리는 스타파워가 아닌가봐요.
그쵸? 그러니까 저렇게 금고를 잘 안 때리는 거겠죠? 자, 때려주고. 오, 어, 프랭크 수비 좋다. 근데 어쩔 티비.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엠즈 트로피를 진짜 많이 올렸거든요. 진짜 오늘 천이백까지 한번 찍어볼까? 이게 연승을 해야 되는데 자꾸 이겼다 졌다 이겼다 졌다 하니까 천이백이 잘 안 찍히네요. 아, 까비. 자, 또 다음 게임이에요. 자, 스파이크, 이브, 다이너마이크네요. 오호, 근접 brawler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이러면은 나쁘지 않은데? 우리 팀 콜트에다가 쉐이드 있어가지고 유리하다. 나쁘지 않아요. 자, 살짝 빠져. 오. 어, 어. 아, 좀 아프다. 아, 아, 이건 저의 실수, 실수. 자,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I'm so gonna win everything.
어, 어, 아자자자자자자자. 좋아, 궁극기로 마무리. 자, 금고딜 알차게 넣어주고요. 빠져줄게요. 아자! 아자! <laughs> 아자! 아자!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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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거 잡혀버리네. 하지만 시간은 최대한 많이 끌었습니다. 자, 어, 해출링, 해출링, 해출링. 해출링 왜 이렇게 많아? 어, 뭐야, 해출링 뭐야? 해출링 파티, 파티야, 여기. 자, 이러면은 그냥 하차궁. 이러면 무적에다가 폭딜까지. 야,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엠즈 꼭 하세요. 정말 최고의 brawler. 자, 요번에는 상대방 콜트, 코델리우스, 스파이크 나왔어요. 아, 근데 코델리우스가 나오면은 엠즈가 좀 맥을 못 추긴 하거든요. 코델리우스랑 최대한 안 마주치는 선에서 게임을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자, 코델 온다, 코델 온다. 아, 오지마! 아, 코델리우스 빠졌다. 아, 코델리우스만 보면은 약간 피티에스디 온단 말이지. 그래도 코델이 완전 수비형으로 게임을 하니까 좀 다행이다. 이러면은 제가 공격을 들어가도 괜찮죠? 자, 살짝 빠져주면서 공격, 공격, 가젯. 삼 단 콤보. 콜트 잡아줬고 살짝 무빙, 무빙. 아, 이게 또 맞아버리네. 아유, 아파라. 자, 그래도 궁극기 채웠어요. 요러면은 한번 데미지를 무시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 오, 오, 데미지 무시? <laughs> 데미지 무시. 이거 타격 굉장히 크죠? 자, 요거 코델리우스 궁 맞으면은 좀 힘들기 때문에 최대한 안 맞는 선에서. 아이, 아우, 아우, 아이, 아이, 코델 궁만 맞으면 맥을 못 쳐요. 자, 일단 그래도 저희가 좀 더 유리한 상황이고요. 맵이 근데 다 부서져가지고 우리 팀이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 아, 콜트여서 일단 사거리전도 쉽지 않고요. 핫! 궁극기 써서 데미지 한번 씹어주고. 나이스. 오히려 역관광했죠. 자, 그런데 아, 콜트를 아, 콜트를 너무 늦게 잡았다. 아, 이러면은 이득을 전혀 못 본 상황.
자, 어 스파이크 뻘궁 나이스 샷. 자, 슬로우 묻혔고. 어, 뭐야, 슬로우 아니었어? 어, 슬로우 공격인 줄 알았는데 슬로우가 아니었네. 아, 이러면은 일단 좀 게임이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도 저희가 한 번만 푸싱이 들어가면은 어마무시하긴 하거든요. 자, 흑! 자, 그래도 자, 하이퍼차지 쓰고 궁을 맞았기 때문에 요것은 해볼만하죠? 자, 천천히 천천히. 하이 하이 하이. 그렇지. 어, 아슬아슬했다. 좋아요. 아, 이게 확실히 좀 트로피가 많이 높아지니까 이제는 엠지가 완전히 캐리하는 플레이는 잘 안 나오네요. 제가 천까지 올라오는 데는 그냥 저 혼자서 다 쓸어 담았거든요. 아, 근데 그 이상은 쉽지 않네 확실히. 자, 와, 이번에는 조합이 완전히 말렸습니다. 제가 다이너마이크가 있어가지고 비비나 척이 나오면은 게임이 쉽지 않거든요. 자, 슬로우 걸어주면서 비비를 아, 일단 잡았어요. 나이스. 좋습니다. 지금 같은 엠지기 때문에 바로 벽 쪽에 딜 넣어주고, 자, 가제 딜. 자, 저 궁극기도 있긴 하거든요. 자, 이러면 궁극기로 딜 넣어주고, 자, 천천히 천천히. 어차피 금고 딜을 넣는 게임이니까. 자, 달라붙어서 까비. 자, 좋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좀 많이 깎았고 초반에 게임을 끝내야 됩니다. 척 때문에 초반에 끝내지 않으면 게임이 좀 힘들어요. 자, 궁극기 써주고 슬로우. 자, 비비 견제, 비비 견제. 자, 어, 나이스. 어, 다행이다. 우리 팀이 끝내줬어. 휴. 오케이. 자, 지금 트로피가 아! 천백구십구. 자, 한 번만, 한 번만 더 이기면 천이백까지 찍습니다. 와, 제가 사실 솔직히 천이백까지 찍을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브롤러가 진짜 너무 좋아요. 아니, 버피가 너무 좋아서 이거는 천이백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번에도 마스터 티어 매칭. 자, 쫓아내고요. 아, 잠깐만요. 이거 지금 궁극기가 있어가지고 애들이, 아차, 일단 요거 잡아주시고 따이차. 후, 일단 수비 성공. 자, 콜트 궁극기. 아, 오케이. 일단 그래도 어그로 많이 끌었어. 자, 상대방 금고딜 많이 넣고 있네요. 다이너마이크가 열심히 해주고 있나보다. 자, 슬로우 묻었고 하이퍼차지 궁! 짜야! 빠져주면서 짜야! 수비 성공! 카제와 함께라면. 좋아요. 자, 이거는 아! <laughs> 아, 콜트 궁에 너무 험하게 죽여, 죽어버렸는데? 콜트가 저의 위치를 알고 쏜 건 아니지고 카제를 보고 쏜 건데, 아, 잠시만요. 이거 일단 카제가 잘 들어 들어가고 있거든요? 제발 제발 제발. 어떻게 안 되나? 어떻게 안 되나 친구들? 자, 사이드로 갈게요.
자, 카제가 기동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 거기 써주면서 못 들어오게 막아주고, 자, 프랭크 견제. 자, 다시 한 번 더 공격! 따예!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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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laughs> 아, 엠즈 대 엠즈 왜 이렇게 재밌냐? 자, 이거는 끝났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천이백 트로피까지 올렸고요. 이거 지금 저희 팀원들이 자꾸 계속 다시 플레이를 누르고 있거든요. 과연 몇 트로피까지 올리는지 게임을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혼난다 그러다가 너네. 여기다가 궁 깔면 뭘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데, 척 혼자서 뭘 할 수 있는데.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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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카제님. 그렇지. <laughs> 나는 수비만 하면 되는 거야. 우리 팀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아, 우리 카제님 잡혔었구나. 몰랐네. 잠깐만, 이거 드디어 연패가, 아, 연승이 끊기나요? 아, <laughs> 아쉽게도 연승이 여기까지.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도 천이백은 지켰다. 자, 좋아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버피로 굉장히 강력해진 엠즈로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너프를 먹을 수도 있겠지만, 어, 꿀 많이 빨았고요. <laughs> 트로피 굉장히 많이 올렸습니다. 여러분들도 꿀 많이 빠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 저 미모는 다음에 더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모.